행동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적극적인 행동과 소극적인 행동이죠. 우리는 단순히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않는 것은 십계명의 3계명을 소극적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소극적인 행동도 필요하죠. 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적극적인 행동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소극적인 신앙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적극적인 신앙이 돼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않았다고 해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당하는 일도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당하는 것이 복 있는 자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셔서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부를 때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